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에너지 정책 관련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민주당 대변인 김진욱입니다. 먼저 어, 송영길 대표님께서 참석해 주셨고요. 송영길 대표님께서 에너지 정책 관련 기자회견을 회견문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어제 진행된 사전투표에서 역대 선거 사상 가장 높은 삼십육 점 구 퍼센트의 투표율이 기록됐습니다. 위기를 극복할 유능한 대통령, 능력과 실력이 검증된 준비된 대통령을 바라는 국민의 간절한 바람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세계를 경탄시키는 민주주의의 위대한 기적을 만들어 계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어제 확진자 투표 진행 과정에 일부 혼선이 있었던 점에 분명하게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현장의 준비 부족, 대응 매뉴얼 미비 등 지적할 사안이 한둘이 아닙니다. 묵과할 수 없다고 봅니다. 선관위 차원에서 대국민 사과가 좀 불충분합니다. 함께 관련 책임자들에 대한 엄중한 문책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선거 끝난 후에도 반드시 책임을 체크하겠습니다. 본, 삼월 구일 날 본투표에서 이러한 잘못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선관위 사무총장에게도 이런 강력한 뜻을 전화로 전달을 했고, 행정안전부 장관에도 이에 대한 강력한 어, 삼월 구일에 대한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을 강력히 촉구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울진 삼척 지역 산불 진화 작업이 사흘째 진행 중입니다. 워낙 화재 발생 범위가 높고 바람이 강해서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화재 확산 차단에 최선을 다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소방방재청장에게도 우리 소방관들의 안전도 잘 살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삼척시장과 통화를 해보니까 그게 너무 악산이고 바위산이라서 인원 투입이 쉽지가 않고 다 헬기를 해야 되는데 헬기가 지금 숫자가 부족합니다. 오십일 대가 총동원됐는데도 울진 삼척 이 범위가 넓다 보니까 집중 진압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대통령께서 오늘 오전 현장을 찾아서 상황을 점검하고 이재민들을 위로했습니다. 저도 오늘 저녁에 현지를 방문할 계획입니다. 이재민 등 피해 주민들에 대한 어, 어, 생활 안정 대책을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피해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는 문제 역시 예, 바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 전국이 몹시 메마른 상태다가 바람도 강해 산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울진 삼척만이 아니라 지금 전국에서 곳곳에 이러한 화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당도 내일 선대위 회의에서 강조하겠습니다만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은 이런 산불 예방, 초기 진화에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화재 진압을 위해 분투하고 계시는 소방공무원, 의용소방대, 산림청 관계자 여러분에게 격려를 보내드립니다.
저는 어제 재건축 활성화 생애 최초 구입자 엘티브이 구십 퍼센트 확대, 실수요자 종부세 완화 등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무주택 서민에 대한 전월세 지원 대책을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도시기금을 통해 지원되는 전세자금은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 대출 한도는 수도권 기준 이억 원, 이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월세의 경우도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 대출 한도는 사십만 원 이하에 밖에 되지 않습니다. 폭증한 전월세 가격을 고려할 때 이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첫째, 주택 전세보증금 정책 대출금리를 인하하겠습니다. 지원 대상을 기존 중위 백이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한도 금액도 특별시 및 광역시는 오억 원까지, 기타 지역은 삼억까지 확대하겠습니다. 주택 월세자금 지원 역시 늘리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지원 대상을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겠습니다. 한도 금액은 특별시와 광역시는 팔십오만 원, 기타 지역은 월 육십만 원까지 늘리고 지원기간을 이십사 개월로 연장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무주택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적극 뒷받침하고 내 집 마련 사다리를 촘촘히 마련해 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어, 주제는 이 에너지 믹스 정책입니다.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수급 불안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제 유가가 배럴당 백십 달러를 돌파했고 국제 천연가스 가격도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체 에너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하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 국제적인 에너지 수급 문제, 특히 화석연료 시장의 불안은 경제와 산업 전체에 엄청난 충격을 가할 사안입니다. 대한민국은 당연히 걸어가야 될 탄소 중립을 위한 노력뿐만 아니라 에너지 주권이라는 차원에서도 국가에너지 정책 전반을 심각하게 점검해야 될 상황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안정적인 에너지 대전환은 효율적인 에너지 믹스 정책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에너지 자급률을 높이되 그 높인 에너지만큼 이 감액, 순, 감소시켜야 될 순서가 탄소, 엘엔지 가스 발전, 그 다음에 원전 순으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탄소 중립 실현까지 세계 최고의 원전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는 이공삼공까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엔디씨를 사십 퍼센트로 설정했고 이재명 후보는 오십 퍼센트까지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표시한 바 있습니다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고 기업의 부담이 될 텐데 이걸 이재명 정부는 이걸 기업에 전가시키지 않고 국가가 대-, 대대적인 투자를 하겠다 그랬습니다만 여기서 이러한 목표를 차질 없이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인수위원회에서 엔디씨 사십 퍼센트를 딱 남으면 팔 년밖에 안 남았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러면 팔 년 동안 역산해가지고 각 씨오투 배출 부분, 건설 부분, 철강 분야, 도로 분야, 전기에너지 생산 분야별로 딱 배분해서 정확한 그 구체적 수치로 로드맵을 만들지 않으면 이천삼십 년 사십 퍼센트 엔디씨 목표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에너지 믹스 정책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의 일조 달러 수출, 국민 오만 달러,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안정적 에너지 수급이 아주 필수적입니다. 대한민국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경제성장, 경쟁력의 핵심은 원전을 통한 안정적이고 질 좋은 전기 공급이 뒷받침됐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네, 이것을 어떻게 에너지 전환에 맞춰 단계적으로 에너지 믹스를 재생에너지로 갈 것이냐가 중요한 과제입니다. 석탄 화력 발전 오십칠 기 중 이천삼십사 년까지 노후된 시설 삼십 기를 폐쇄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이어서는 재생에너지 비율을 높여가야 되지만 단기간에 그것이 다 커버되기 어렵고 재생에너지의 불안정성을 보-, 보충하기 위해서는 원전과의 장기간 믹스 정책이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이 이천십칠 년 신고리 오육호기 공론화위원회를 통해서 환경단체와 또 원전업계들이 잘 믹스가 돼서 정보를 공유한 이후에 최종 판결을 통해 오육호기 건설 재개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그때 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신한울 삼, 사호기도 이미 공사가 사실상 진행이 돼서 약 칠천억 정도의 매몰 비용이 발생했다 그러는데 이것도 별도의 공론화 절차 과정에 들어가서 논의를 했어야 되는데 신고리 오육호기만 하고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신고리 오육호기에서 이미 신한울 삼, 사호기 중단 문제까지 논의를 해버렸다는 것은 월권이라는 것을 저는 지적해 왔습니다. 그래서 국무총리 훈령, 그 신고리 오육호기 재개에 관한 공론화위원회 설치에 관한 훈령을 보면 목적사업이 분명히 신고리 오육호기 재개에 한정돼 있지 신한울 삼, 사호기를 처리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문제에 대해서 지금 환경단체의 반대와 업계 측의 그런 주장, 학계 측의 의견들을 잘 좀 상의해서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에스엠알 분야는 이미 후보님 말씀했습니다만, 그래서 이 삼, 신한울 삼, 사호기에 대한 건설 추진 재개 여부에 대해서 어, 이재명 정부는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하겠다는 그런 약, 공약을 발표합니다. 이미 이재명 후보께서 작년 십이월에 국민적 공론화를 통해서 신한울 삼, 사호기 문제를 처리하겠다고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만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제가 이걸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자 이 문제를 에, 발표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왜 에, 언론인 여러분이나 또 야당에서는 당연히 이때까지 있다가 왜 이것을 제기하냐 이렇게 에, 주장을 또 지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부족한 점이 있었다 솔직히 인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변명을 한다면 여러 언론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laughs> 선거대가 되니까 이걸 제기하는 게 아니라 아, 원래부터 저는 소신으로 이 문제를 어, 청와대하고 부딪히면서도 이 문제의 필요성, 공론화 필요성을 제가 제기해 왔기 때문에 에, 이 문제를 이재명 후보와 상의해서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이미 이재명 후보께서 작년 십이월에 했던 말씀을 기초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고를 드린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혹시 예, 송영길 당대표께서 발표하신 내용을 중심으로 질의응답을 하실 분이 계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네.
네, 저 서울경제신문 주재현입니다. 그 제가 못, 못 찾은 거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엔디씨 그 목표를 맞추려면 디테일한 점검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이거 관련해서도 뭐 좀 구체적인 대안이 있으실까요?
지난번 마지막 그 대선 후보들 토론회 안철수 후보께서 윤석열 후보에게 물어봤습니다. 이 씨오투 발생이 전기 생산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고 철강을 비롯한 이런 제조업 분야, 그리고 건설 분야, 뭐 이런 주택 분야 다 다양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중에 에, 철강업계가 제조업에서는 가장 많은 씨오투를 발생시키는데 포항제철이 일 년에 구천만 톤, 현대제철 등을 합해서 우리나라 철강산업 전체를 하면 일억 삼천만 톤의 씨오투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총 우리가 일 년에 발생시키는 칠억 삼천만 톤 씨오투의 거의 십이 퍼센트가 넘는, 아, 달하는 그런 비율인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해서, 어, 안철수 후보가 물어보니까 윤석열 후보는 전혀 그에 대한 지식이 없었습니다. 대답을 못했는데 저희 정부는 지금 포스코가, 어, 수소 환원 제철법이라고 그래서 코크스를 쓰지 않고 수소를 써서, 어, 철광석에서 철을 추출 분리하는 그, 어, 법을 지금 알앤디를 하고 있는데요. 이걸 이천이십팔 년 정도에 백만 톤 규모의 에, 에, 그 파일로트 사업이 그때 완공될 목표로 지금 포스코가 추진하고 있는데 정부가 이거를 뒷받침해서 유럽도 지금 이 수소 환원 제철법을 열심히 알앤디하고 있지만 세계에서 가장 선도적으로 수소 환원 제철법이 완성될 수 있도록 이재명 정부에서 적극 뒷받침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제 건설 분야나 자동차, 전기자동차 비율을 계속 늘려나가고 각 분야별로, 어, 지금 정부도 목표를 제시했지만 제가 점검해 보니까 상당히 좀 구체성이 떨어진 분야가 많습니다. 그것을 에너지 전담 부서를 만들겠다고 이재명 후보께서 말씀했기 때문에 인수위에서, 어, 각 분야별로의 감축 목표를 현실성 있게 로드맵을 다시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혹시 네, 질문이 예, 없으신 것 같습니다.
아, 혹시 그 아까 이렇게 서두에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 선관위 차원에서 뭐 사과나 뭐 공책을 요구한다라고 하셨는데 좀 뭐 위원장님의 사퇴까지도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아니, 지금 뭐 사태 그게 지금은 정치적 그게보다는 삼월 구일 날 철저하게 선관위가 선거 관리하는 게 중요한 것이니까 일단 이것에 집중해서 삼월 구일에 이러한 불상사나 준비 부족이 다시 재현되지 않도록 집중하겠습니다. 그 끝나고 나서 국회 상임위를 통해서 점검하고 평가를 하겠습니다.
네, 더 질문이 없으시면 이것으로 에너지 정책 관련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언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좀, 좀 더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면 이, 이 발표를 제가 한다 그러니까 이 원전 업계에서 대폭 환영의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너무 했는데 사실 이제 이 문제 가지고 야당에서는 당연히 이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탈원전 팍 떠들다가 이제 와서 그 뭐 하느냐 이렇게 비판할 수가 있겠지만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재생에너지 비율이 한 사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비율이 적습니다. 일본만 해도 이십 퍼센트가 넘는데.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서는 과도할 정도로 이 재생에너지를 강조했던 이유는 우리가 오이시디 평균에서도 최하위고 너무나 재생에너지 분야가 약하기 때문에 이 비율을 올리기 위한 불가피한 면이 있었다라는 그런 점을 말씀을 드리고, 아, 저희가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도 신고리 오륙 호기를 건설 중에서 곧 완성이 될 거고, 또 해외 원전 수출을 좀 뒷받침하고 있고, 나중에 다가올 원전 폐기 시장, 마지막에는 핵융합 발전을 통한 원전 폐기물이 나오지 않는 꿈의 에너지 시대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 때 앞으로 이천삼십 년, 이천오십 년까지 이, 이 핵융합 발전이 상용화되는 시대를 가면 그때는 원전 폐기물 문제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이 중간 브릿지 에너지 정책으로서 이 원전의 믹스 정책은 불가피하게 필요하고, 그래서 이 문제를 전문가 공론회를 통해서 잘 점검해 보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